오늘은 내가 이건 사실은 이름도 잘 모르는 나물인데 우리 처형이 맛있게 무쳐줬어. 나물인데 잘 안 먹으니까 집에서. 그래서 이 나물을 음, 씻었어. 된장찌개랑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다. 일단 이게 뭐 방풍나물인가? 뭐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일단 씻어서 뚝배기 올려놓고 만들어 보려고. 이제 두부 세팅했고, 그 다음 거기에 마늘 조금, 고추 하나 세팅했고, 이렇게 해서 된장 넣고 끓여볼 거야. 맛없어도 내가 만든 거니까 한번 해보는 거지. 재밌어. 그래, 이제는 된장까지 한 스푼 이렇게 해서 물 붓고 끓여보는 거야. 내가 하는 이 음식이 어, 설명을 안 하고 애들한테 해주면은 애들 다 맛있게 먹는데, 지금 하는 내 방식대로 설명을 하면은 아주 촌음식이라고, 컨트리푸드 아주 촌음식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. 근데 내가 내 맛이 어릴 때 촌에서 할머니 손에서 자라서 그런지 찾아가는 것 같기도 해. 근데 이 상태 보기만 해도 나는 맛있어 보인다. 여기다 고춧가루 조금 얹어야지 마지막에. 냄새가 그렇게 완벽해 보이지는 않는다. 그래도 맛있게 먹어야지. 야, 조금 다치고 아프고 나니까 조금 힘드네. 그래도 또, 또 비가 언제 안 오니까 산책을 잠시 나와봤다. 빨리 회복해야지. 아, 짜증나. 쇄골뼈가 문제가 생겼다. 이 주째 운동도 못하고 있고. 이건 뭐 이런 경우 생기면 안 되지. 그래서 치료를 하고 있는데 통증이 있어서 뭐 기부스 할 수도 없고 또 출장 가야 되니까. 그래도 다행히 레이저가 있어서 레이저 테라피를 하니까 좀 낫긴 하다. 그래도 짜증난다. 오늘 기록이 좀 슬픈 기록이다.
알 수 없지 뭐.